안녕하세요. 일 인 가구 vlog 오엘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야식으로 불닭볶음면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저녁 열한 시인데 오늘 저녁에 빵 같은 걸로 다 먹다 보니까 느끼해서 불닭볶음면 두 개를 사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에 불닭볶음면, 까르보나라 불닭볶음면이랑 미트스파게티 불닭볶음면 이렇게 두 개를 사왔습니다. 까르보나라는 예전에 먹어봤는데 이건 처음 봤네요. 불닭볶음면이 삼양에서 엄청난 효자 상품이라 하더라고요. 수출을 엄청나게 한다는데 어쨌든 먹어볼게요. 여기에 저희 집에서 쓰는 정수기인데 이걸 떼고 열어서 미트, 미트스파게티 불닭볶음면이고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안은 요렇게 있어요. 뭐 별다를 건 없어 보이는데 이런 미트볼 같은 것들이 좀 있네요. 라면 있고 매울 것 같으니까 전 요 치즈 한 장이 딱 올릴게요. 짜잔, 물을 버리고 왔습니다. 이런 미트볼 같은 고기들이 많아요. 다른 엄청 많은 건 아닌데 일반 라면보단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봅시다. 조리 방법 그냥 넣어서 먹으면 되네요.
오, 맵겠다. 뭐지? 어, 미트볼 토마토 스파게티 같은 냄새가 확 올라오네요. 색깔은 무서운데. 어, 색깔은 되게 불닭볶음면, 저처럼 불닭볶음면을 잘 못 먹는 사람이 가끔씩 먹을 때 긴장감이 엄청 있어요. 아, 또 얼마나 매울까? 또 먹고 나서 얼마나 후회할까? 하는 생각이랑, 아, 짜릿하겠다 하는 생각이랑 막 섞여 있어요. 대충 비벼고 치즈 넣어서 살짝 녹을 때까지 녹아야 되는데 안 녹는 거 아니야? 녹여야 되나? 그래서 자취하면서 간식들을 좀 쌓아놓는 간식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슬라이드, 슬라이드 치즈라는 이 치즈입니다. 치즈를 대량으로 쌓아놓고 견과류도 좀 쌓아놓고 배고프거나 입이 심심할 때 한 번씩 먹습니다. 근데 치즈는 입이 심심할 때 먹기도 하지만 이런 때 뭐 어디든 웬만하면 넣어서 먹어도 괜찮아서 쓸 때가 많은 것 같아요. 되나요? 치즈가 살짝 녹았네. 너무 무서워. 먹어볼게요. 오, 맛있겠다. 오, 긴장. 음.
아, 되게 쏘네요. 어우. 어우. 치즈를 한 장 넣어서 그나마 조금 중화가 됐는데, 아, 그래도 나름 미트스파게티 맛을 넣었는데 매운맛이 워낙 강해서 사실 그 미트스파게티 맛은 끝에 살짝 느껴지지 별로 많이 안 느껴져요. 어. 아, 맵네요. 한 두 번 먹고 나니까 일반, 일반 불닭볶음면에 비해서는 미트스파게티 맛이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매운맛이 워낙 강해서 스파게티 맛이 잘 안 느껴집니다. 이런 볶음면은 늘 양이 작아요. 몇 젓가락 하고 나면 없어. 별로 없어요. 다 먹었는데 불닭은 불닭이네요. 스파게티 맛은 있지만 매운맛이 강해서 아, 스파게티 맛은 많이 안 느껴지고 그나마 치즈 넣어서 살짝 중화가 되었는데 볶음면은 늘 아쉬워요. 몇 번 먹으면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비빔면 같은 거 먹으면 늘 두 개를 먹죠. 하나 더 있습니다. 오, 이건 그냥 편하게 먹을게요. 혼자서. 까르보나라 불닭 잘 먹었습니다. 빠이.